무조건 아껴야 잘 사는 시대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필요 없는 걸 살 필요는 없습니다. 평범한 설계는 실패한 설계, 보험 대통령의 슬로건인데요. 태아보험에서 이건 꼭 빼셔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담보를 모아왔습니다. 이것만 빼셔도 구십 퍼센트는 성공이긴 한데 솔직히 백 퍼센트 성공하고 싶으시잖아요. 상담 신청 남겨주세요. 설명은 보장 내용, 보장 범위, 관련 보장 담보 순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상해 후유장해 관련 특약입니다. 보장 내용입니다. 상해를 원인으로 후유장해 발생 시 퍼센티지에 따라 보장받을 수 있는 담보인데요. 기본 계약과 관련된 만큼 가장 우선적으로 체크가 필요합니다. 기본 계약은 상해 후유장해 삼 퍼센트 이상부터 보장하니까 보장 확률이 높겠죠. 보장 범위 및 제외 사유입니다. 기본 계약에 교통상해, 자전거 탑승 중 상해 후유장해 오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모두 포함됩니다. 굳이 중복으로 구성해서 불필요한 보험료를 지출할 필요는 없겠죠. 관련 보장담보는 보장 범위가 가장 넓은 기본계약 상해 후유장해입니다. 두 번째는 상해 입원일당 일에서 백팔십 일 이외의 기타 상해 입원일당 살펴볼게요. 보장 내용입니다. 말 그대로 상해의 직접적인 치료 목적으로 입원 시 보장받는 담보인데요. 마찬가지로 상해 관련 입원일당 종류가 많아도 너무 많습니다. 보장 범위 및 제외 사유입니다. 상해 입원일당 일에서 백팔십 일 담보가 해당 담보를 모두 보장합니다. 다 필요할까요? 답은 여러분과 보험 대통령의 경험에 있는데요. 엄마 아빠가 살아오면서 입원을 했던 경험 중 상해로 인한 입원 또는 질병으로 인한 입원, 어떤 경험이 더 많으신가요? 또는 어떤 걸로 입원했다는 얘기를 더 들어보셨을까요? 저희에게 들어오는 보험금 접수도 질병이 더 많습니다. 관련 보장담보입니다. 상해 입원 일당은 딱 기본만 상해 입원 일당 일에서 백팔십 일 오만 원 구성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수술 후 입원을 해야만 또는 종합병원 또는 중환자실에 입원을 해야만 보장하는 일당은 과감하게 제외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상해 수술 관련 담보들입니다. 보장 내용 먼저 볼게요. 상해의 직접적인 원인으로 수술을 받는 경우 보장하는 담보인데요. 다섯 가지를 묶어서 안내 드릴 건데 보장 범위 및 제외 사유입니다. 골절 수술, 화상 수술, 심한 상해 수술, 중대한 특정 상해 수술, 뇌 내장 손상 수술은 모두 상해 수술비에 포함됩니다. 여기에 상해 수술비 보장 금액을 보완하는 상해 수술비 일에서 오 종을 구성한다면 심한, 중대한 뇌 내장 손상에 대한 수술처럼 중증 상해에 대한 수술부터 골절, 화상 등 경증 상해 수술까지 수술 회당 보장되니까 핀셋 보장처럼 구분되는 담보들은 구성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관련 담보입니다. 방금 언급한 상해 수술비와 상해 수술비 일에서 오 종 두 가지만 구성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 질병 후유장해 관련 묶음입니다. 우선 보장 내용을 살펴봐야겠죠. 질병을 원인으로 후유장해 판정 시 퍼센티지에 따라 보장받는 담보입니다. 모든 질병의 마지막은 질병 후유장해라는 말도 있는데요. 그만큼 신체 각 부위 후유장해 정도에 따라 포괄적인 보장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보장 범위 및 제외 사유 보겠습니다. 숫자가 높을수록 후유장해율이 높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삼, 오십, 팔십 퍼센트를 포함하여 보장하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와 팔십 퍼센트는 삭제하셔도 되겠습니다. 간혹 태아보험에서 질병 후유장애 자체가 불필요한 거 아니냐라는 질문 하시는데요. 질병 후유장애는 매우 중요한 보장이거든요. 선천적인 뇌병변 장애나 지적 장애 등 장애 등급 판정을 받는 경우에도 보장됩니다. 관련 보장담보입니다. 질병 후유장애 삼 퍼센트 이상 기억하시면 좋겠죠? 다음은 기타 성인질환 두 가지를 알아볼 건데요. 담보명이 곧 보장 내용인 만성 당뇨 합병증 진단과 말기 심부전증 진단입니다. 각각 진단 시 가입 금액을 보장받습니다. 보장 범위 및 제외 사유 보겠습니다. 소아 당뇨 또는 당뇨 진단 시가 아닌 당뇨 합병증 진단을 받아야 보장받는 이 차 진단이고요. 말기 심부전이므로 확률이 낮다고 판단했습니다. 관련 보장 담보는 없습니다만 보험료 절감을 목적으로 삭제하시는 게 좋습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다음은 수술 관련으로 넘어가 볼게요. 먼저 보장 금액이 너무 적거나 삼십 세 이전에 수술할 수 있는 확률이 적은 담보들을 모아왔습니다. 보장 내용입니다. 심장질환, 뇌혈관, 간질환, 백내장, 녹내장, 동맥경화 등을 보장하는 담보들입니다. 뭔가 어린이와는 어울리지 않는 보장 내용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보장 범위 및 제외 사유입니다. 영유아 성장 시기보다는 성인 시기에 집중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당장 태아보험에서까지 미리 구성을 하기보다 추후 성인 시기가 되면 연령에 맞는 수술비 보장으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일부 담보는 보장 금액도 적은 편입니다. 관련 보장 담보는 질병 수술비와 질병 수술비 일에서 오 종이고요. 가장 넓은 질병 관련 수술비 두 가지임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암, 뇌, 심 산정특례 대상 관련 보장입니다. 보장 내용 보겠습니다. 암, 뇌, 심장질환 진단 이후 산정특례 대상이 된 경우 보장받는 이 차 진단비 개념입니다. 보장 범위 및 제휴사유입니다. 태아 어린이 보험에서 성인 삼 대 진단비의 구성이 정말 필요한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럼에도 진단비는 보험의 기본으로 분류되는 암, 뇌혈관, 심혈관 진단비는 필수적으로 구성해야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더불어 산전특례 대상에 대한 보장까지 추가하기엔 다소 좀 과한 설정이라고 판단되고 제외로 분류했습니다. 관련 보장담보는 암진단 담보, 뇌혈관 질환 담보, 심혈관 질환 담보입니다. 다음은 이 대 질환 수술과 관련된 특약인데요. 보장 내용입니다. 뇌혈관 질환 수술과 허혈심장 질환 수술인데 허혈심장의 보장 범위에 집중하실 필요가 좀 있습니다. 보장 범위 및 제외 사유입니다. 관련 담보를 구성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뇌혈관 질환 수술과 허혈심장 수술을 각각 구성하는 방법과 심뇌혈관 질환 수술로 통합된 수술 보장 담보 구성하는 방법인데요. 단순히 보험료만 놓고 비교하기엔 심뇌혈관 질환 수술비가 비싸긴 하지만요. 허혈심장보다 심혈관의 범위가 더 넓기 때문에 보장의 공백은 분명 원치 않으실 테니까 저희도 원치 않는 부분이고요. 제외하겠습니다. 관련 보장담보는 심뇌혈관 질환 수술, 질병수술비, 질병수술비 일에서 오 종입니다. 다음은 태아 어린이 보험을 준비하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눈여겨볼 만한 보장들인데요. 보장 내용 먼저 볼까요? 에이디에이치디 진단, 그리고 중증 틱장애 진단, 약물 치료와 같은 정신 관련 질환과 아토피 진단비 등 피부 관련 진단 시 가입 금액을 보장합니다. 제외 사유 보겠습니다. 첫 번째, 보장 금액 대비 납입하는 보험료가 저렴하지 않은 것. 두 번째는 진단 기준입니다. 에이디에이치디 진단의 보장 금액은 최대 삼십만 원, 특히 중증 아토피 진단비 보장 금액 구십만 원임에 비해 보험료는 오천오백사십사 원으로 너무 비쌉니다. 약관 기준 중증 아토피의 진단 기준은 아토피 진단 후 오에스아이 점수 사십 점 이상일 경우에만 해당되기 때문에 기준도 높은 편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중증 틱장애 진단 보장 금액 이십만 원으로 낮은 편에 속하고 운동틱과 음성틱이 동반된 증상이 일 년 이상 지속된 경우에 보장합니다. 정신과 관련 질환의 경우 실손에서의 보장도 제한적이고 대부분 비급여 치료이긴 하지만 실질적인 치료비에 의미를 두기엔 보장이 적고 제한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 다음은 질병 관련 기타 입원 일당입니다. 보장 내용은 해당 질병으로 입원 또는 수술 후 입원 시 보장됩니다. 보장 범위 및 제외 사유 보겠습니다. 이쯤 되면 아실 것 같은데 질병 입원 일당의 구성 목적은 질병으로 인한 직접적인 치료를 목적으로 입원 시 보장받기 위함인데요. 수술해서 입원했을 때만, 식중독으로 입원했을 때만 등 제한적인 핀셋형 입원 치료를 보장하기보다는 포괄적 입원 일당을 탄탄히 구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관련 보장담보 보겠습니다. 입원하면 첫날부터 보장되는 질병 입원 일당을 최대로 구성하시고 저렴하게 구성할 수 있는 종합병원 일 인실 정도는 함께 구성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독감 항바이러스제 치료비입니다. 보장 내용 보겠습니다. 독감으로 진단 후 수액이나 약 처방만 받아도 보장되는 아주 좋은 담보입니다. 근데 제외하는 이유가 있겠죠. 독감은 흔하기 때문에 보장되는 일이 많을 수 있지만 태아 시기 및 출생 후 납입해야 하는 보험료를 확인해 보시고 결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출생 후 기준 사천육백이 원씩 연간 오만 오천이백이십사 원 납입하는 건 효율이 살짝 떨어지죠. 그럼에도 넣고 싶으시다면 열 살 정도까지만 유지하신 뒤 삭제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범죄 피해와 관련된 보장입니다. 보험료가 저렴해서 구성하는 건 선택적으로 하셔도 되긴 되지만 대부분 보장을 받기 위해 경찰 신고, 조사 등이 필수적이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꼭 구성을 해야 하는 특약은 아니라는 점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태아 특약 중 저체중아 출생과 삼십일 주 이내 출생 진단입니다. 보장 내용은 이 킬로그램 이하로 출생 시 오백만 원, 이 점 오 킬로그램 이하로 출생 시 이백오십만 원 보장되고요. 삼십일 주 이내 출생 시 오백만 원 보장입니다. 보장 범위 및 제외 사유입니다. 조산의 위험이 너무 높거나 갑작스럽게 삼십 주 내외로 출산하게 되는 경우 보장받기 위해 태아 기간에 두 담보에 지출해야 되는 보험료가 합산 삼만 오천 원이 넘습니다. 또한 특정 사고로 제한된 담보는 태아 특약이라 한들 큰 의미가 없어요. 관련 보장 담보입니다. 저체중아나 조산으로 출생 시 신생아 중환자실 입원 치료를 하게 되면 질병 입원 일당, 저체중아 입원 일당, 신생아 질병 입원 일당, 신생아 질병 입원 일당, 중환자실 담보에서 보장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불필요한 담보를 일부 말씀드렸는데요. 더 많은 불필요 담보가 있다는 것, 영상이 너무 길어질까봐 언급도 못했습니다. 보험 너무 어렵고 복잡하시죠? 보험 대통령을 통해 가입하시면 이런 고민 저희가 다 해드리고, 보험을 유지하시는 동안 보험금 청구, 보험 변경 저희가 다 알아서 해드립니다. 여러분은 보장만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보험 대통령이었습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